오늘은, 오늘은 노래 네 곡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곡 이광조님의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아, 당신은 누구시길래 내 마음 깊은 곳에 외로움 심으셨나요? 그냥 스쳐 지나갈 사랑이라면 모르는 타인들처럼 아무 말 말고 가세요. 잊으려면 갈수록 그리움이 더욱 더하겠지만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을 난, 난 잊을 테요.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 그냥 스쳐 지나갈 사랑이라면 모르는 타인들처럼 아무 말 말고 가세요. 잊으려면 갈수록 그리움이 더욱 더하겠지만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을 난, 난 잊을 테요. 아, 아, 아. 아이고, 아침부터 이렇게 눈물이 나오냐. 이렇게 아침부터 눈물이 나는 거야. 좋은 하루 보내세요. 두 번째 곡 김승진의 스잔. 스잔 찬바람이 부는데 스잔 땅거미가 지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외로이 내 곁에 오지를 않니?
스잔 보고 싶은 이 마음, 스잔 너는 알고 있잖니. 그날의 오해는 버리고 내 곁에 돌아와 주렴. 스잔 난 너를 사랑해. 후회 없이 난 너를 사랑해. 스잔 잊을 수 없는 스잔, 이 생명보다도 소중한 스잔. 스잔 찬바람이 부는데, 스잔 땅거미가 지는데, 너는 지금 어디서 외로이 내 곁에 보이지 않니. 랄랄랄랄라라라라라라라라. 스잔 난 너를 사랑해. 후회 없이 난 너를 사랑해. 스잔 잊을 수 없는 스잔, 이 생명보다도 소중한 스잔. 스잔 땅거미가 지는데, 스잔 너는 알고 있잖니. 그날의 오해는 버리고 내 곁에 돌아와 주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세 번째 곡, 이광조, 이광조님의 사랑을 잃어버린 날. 검은 커튼이 드리운 조그만 카페, 희미한 불빛 사이로 창백한 너의 모습, 하얀 우리의 추억을 잊어야 하기에 창백한 너의 모습을 술잔에 담아보네. 사랑을 이루지 못한 나의 가슴에 마르지 않는 슬픔이 이 내 가슴 가득해. 아, 그대를 떠나보내며 사랑을 잃어버린 나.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 사랑을 이루지 못한 나의 가슴에 마르지 않는 슬픔이 이 내 가슴 가득히 아, 그대를 떠나보내며 사랑을 잃어버린 나. 루루루루루루루루루. 네 번, 네. 네 번째 곡 김상아님의 사랑했어요. 거리를 거닐며 떠오르는 너의 모습 지우려 애를 써도 아픈 쓰면 떠오르는 너의 모습. 거리를 거닐면 떠오르는 너의 모습 지우려 애를 쓰면 다가오는 너의 모습 등등등등 믿을 수 있었기에 더욱더 아픈데 왜 이렇게 나에겐 그리움만 주나. 사랑했어요 너의 모든 걸, 내 마음 모든 곳을 밝혀주던 너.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그냥 이대로 잊혀지기엔 너무나 사랑했어요. 라라라라라라 라. 믿을 수 있었기에 더욱더 아픈데. 아이고, 물 좀 먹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뭐야 또, 왜 이렇게 나에겐 그리움만 주나. 사랑했어요 너의 모든 걸, 내 마음 모든 곳을 밝혀주던 너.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그냥 이대로 잊혀지기엔 너무나 사랑했어요. 라라라라라라 라라. 아, 김상한 노래, 아, 물, 물, 물 먹느라고 지금, 아, 잘 제대로 못 부른 것 같아가지고 다시 부를게요. 물 먹고. 아, 못하네. 아, 목 좀 축이고 불러야지. 김상한, 김상한님 노래 다시 부를게요. 거리를 거닐면 떠오르는 너의 모습, 지우려 애를 쓰면 다가오는 너의 모습, 땡땡땡땡 믿을 수 있었기에 더욱더 아픈데 왜 이렇게 나에겐 그리움만 주나. 사랑했어요 너의 모든 걸, 내 마음 모든 곳을 밝혀주던 너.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그냥 이대로 잊혀지기에 너무나 사랑했어요. 루루루루루루 루루. 믿을 수 있었기에 더욱더 아픈데 왜 이렇게 나에겐 그리움만 주나. 사랑했어요 너의 모든 걸, 내 마음 모든 곳을 밝혀주던 너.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그냥 이대로 잊혀지기엔 너무나 사랑했어요.
라라라라라라 라라. 김사관님 감사, 감사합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고대골 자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내 모든 짐을 다 맡기어라. 세상 계획을 하지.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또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오늘도 수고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초롱이 오늘 노래 한 대여섯 곡 불렀습니다. 물러갑니다.